아, 안녕하십니까 이명반의 이승준입니다. 오늘은 이 양반이 아닙니다. 의외로 사람이 옆에 하나 있는데 게스트가 있지만 이 양반이 아니고 오늘은 제1회 맘대로 어워즈 그 그냥 어워즈를 해보고 싶었는데 정식적으로 할 깜냥이 안 돼서 맘대로 하기로 해가지고 맘대로 어워즈를 했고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손정희 언니.
안녕하세요. 저 텔레포트이자 굿즈 매거진의 김민종입니다.
와 저희 회사를 같이 다니고 있어요. 회사 동료이면서 그리고 굿즈 매거진이라고 여기 또 우리 몇 번 나왔어요 사실. 굿즈 매거진을 만든 <laughs> 왜, 왜 부끄러워? <laughs> 왜 너나 굿즈 매거진을 만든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원래 그 사람에 대한 거랑 주제가 동시에 있는데 오늘은 이 양반은 아니니까 그냥 가볍게 몇 개만. 왜 종이 잡지를 만들게 됐죠?
오, 오.
미쳤어요? 2023년이에요. 환경이 무섭질 않아요?
그래서 했습니다. 그래서.
아 환경을 파괴하기 위해서?
네. 지구야 미안해.
오늘 텐션 좋다. 아 이 친구가 원래 이렇게 하면서 좀 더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 담이 걸려가지고 뻣뻣할 예정입니다.
네.
이해해주세요. 아무도 관심 없겠죠?
아.
<laughs> 왜 굿즈 매거진을 종이 잡지를 만들게 됐어요?
일단 매체를 만들면 재밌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이나 온라인으로 콘텐츠 발행하는 거는 너무 쉽고 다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조금이나마 좀 골 때리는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친구들이랑 다 같이 종잡지를 만들어 보자.
어. 음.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저도 막 굿즈 매거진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굿즈가 그냥 지금 되게 많은 곳에서 화두긴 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막 옛날에 굿즈전이라는 전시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기류들이 2010 진짜 오래됐어. 거의 10년 가까이 됐을 수도 있는데 담론화 되면서 약간 이제 지금은 패션 브랜드에서 나오는 옷보다 굿즈만 사서 입고 다니는 사람처럼 그런 카테고리도 있어서 굿즈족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저도 그거 그 중에 한 명이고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팔로우를 먼저 했죠.
음, 맞아요.
제가 팔로우를 하고 어떻게 만나게 돼서 또 친해지고 뭐 같이 일까지 하게 됐어요. 그럼 뭐 굿즈 매거진 하기 전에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대학생이었죠. 대학하는 대학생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싸가지고 대답할래? <laughs> 분량 나왔어? 야,
아, 그, 그 전에는 친구들이랑 블로그 같은 걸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마.
네. 그거 하다가 아쉬움을 느껴가지고 종이잡지까지 간 거죠.
어, 잘했네요. <laughs> 오늘은 회사에서 그냥 개소리 하다가 맘대로 어워즈를 해보자. 또 생각보다 굿즈 매거진으로 여기저기 유튜브를 나간 기- 적이 있어요. 어디 어디 나갔죠?
맞습니다. 데이비, 김기한 대표님, 데이비.
아, 다 그 장석종 채널
장석종 대표님.
오야.
다 제가 나, 나갔던 채널이니까 다 그놈의 그놈의 그 밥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 맞다 기억나는 게 있어. 종이 잡지 받았을 때 제가 인스타에다가 shout-out을 했어요.
맞아요.
피드에다가 진짜 피드를 귀찮아서 안 올리는 사람인데 그 더 무서운 거는 댓글에 어르신들이 다 댓글 다는 거야.
음, 감동받았어요.
아 내가 뭐라고 썼냐면 아 이 시대에 종이 잡지를 만드는 사람도 있다. 막 이렇게 했더니만 예전 허핑턴 포스트 편집장 김도훈 편집장님도 쓰고 막 또 누구였지?
김동원 팀장님.
아 김한 대표님도 거기서 봤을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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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다 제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멋대로 어워즈는 남들이 신경 쓰지 않는 항목에 대해서 상을 주진 않고 선정만 하는데 매년 하려고 하고요. 그때 선정위원이 누가 될지는 또 모릅니다.
왜 올해는 제가 선정위원이 됐을까요?
시간이 맞아서
아 역시 예.
얘기해도 돼요, 솔직하게?
사나이답게.
사나이답게 해볼게요. 뭐냐면 그 다음 주 토요일이 30일이거든요. 12월 30일.
네. 네.
그래서 이거 찍기가 싫은 거예요.
아, 오, 오.
그래서 당시 바로 내 옆에 있던 너를한테 이거를 하자고 얘기한 거였어. 너는 그래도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는 사람.
음, 영광입니다.
Digging man이니까.
아 영광입니다.
자, 그래서 제1회 멋대로 어워즈.
좀 이렇게 무난하게 하지 마시고 진짜 시상처럼 그 텐션 줘서 해주세요.
아, 그럼요. 자, 아, 아, 음, 음. 2023 올해의 회귀 웹툰 가로치고 네이버 가로 닫고 가로 두구두구 두 이거 치지 말고 말로만 해주세요. 이거 마이크 여기 있으니까. 역대급 영지설계사 축하드립니다. 근데 아무도 모르실 텐데 이게 회귀물이 원래 다 판타지나 무협이나 이쪽이에요. 왜냐면 이제 원래 있던 장르에다가 붙여가지고 이제 명분을 만들어주면서 이제 갑자기 세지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판타지긴 한데 원래 토목공학을 공부하던 대학생이 자기가 읽던 판타지 세상으로 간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판타지 세상의 문제들을 토목공학적으로 해결해요. 그래서 막 건축하고 온돌방 지어줘가지고 왕의 환심을 사고 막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그 네이버 순위도 꽤 높을 거고 회귀물이 이제 세대를 거치면서 또 다양화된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그 회귀물의 작품성 따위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킬링 타임용으로 매우 만족스럽다. 그래서 이제 회귀물 올해의 회귀물 역대급 영지 설계사 네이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하나 까주시죠.
전 비슷하게 이어서
아 네. 아니 그 저처럼 해주셔야 돼요. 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네.
오, 2023 올해의 외전 올해 외전입니다.
외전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 주인공은
덴큐와 나 혼자만 레벨업.
아 공동수상이에요?
네, 공동 수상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덴큐는 덴마의 양, 영양순 팬픽이었죠.
팬, 팬, 팬픽이었는데 그게
영양수.
양영순이야 영양순이.
영양수
나 맨날 헷갈려. 옛날에 그 야한 거 그릴 때부터 헷갈렸어.
천일냥
천일야화. 천일야화보다 더 막 옛날에 그 이상한 아 멜랑콜리 멜랑콜리.
멜랑콜리.
<laughs> 아이씨 여기 다 틀딱들이어가지고. 아 얘기해 주세요 어쨌든.
둘 다 23년에 나온 건 아닌데 23년에 완결이 됐어요 둘 다.
오.
근데 이제 덴큐는 팬픽으로 시작해서 정식이 된 되게 특이한 케이스여서 그리고 전작에서 못했던 떡밥 회수들을 되게 많이 하고 막 그런 부분에서 호평을 많이 받아서 저는 근데 사실 덴큐보다는 떡밥 회수 안 되는 덴마가 더 재밌긴 했는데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의미가 있었다고 되게 재밌는 처음이래요 팬픽이 저- 진짜 만화가 된 게 네.
어. 정식으로 된 게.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양영순 작가가 그걸 내고 욕을 진짜 거의 영원의 존재가 될 만큼 욕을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목숨이 너무 늘어났어. 욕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근데 어떤 씹덕이 아이 저 족같은데 내가 마음대로 쓰겠다 하고 그걸 다 떡밥 회수를 하니까 작가가 김정띠 정식으로 올라가라 이렇게 해서 된 거죠.
그쵸.
근데 사실은 자기 작품을 다른 작가가 그리게 하는 거는 IP의 개념에서는 되게 많아요.
그래. 음.
근데 이걸 이제 이렇게 약간 bottom-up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하, 이 한국에서도 이럴 수 그래서 양영순 작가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한국의 우라사와 나오키.
아이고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나 혼자만 레벨업은 다음 웹툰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회귀물의 거의 시발점이었거든요.
그쵸.
근데 제가 회귀물을 거부감이 엄청 심했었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근데 어쩌다가 작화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냥. 물론 회귀물이긴 한데 엄청 탄탄하게 생각보다 너무 매력이 많은 건데 이게 완결이 났다가 작가님이 돌아가시고 외전이 이제 나오고 외전이 종료가 됐던 건데 댓글에서 막 다 같이 막 추모하고 그런 게 되게 좀 저한테 이색적인 경험이었어요.
음. 사실 저도 회귀물을 극혐했거든요. 아 왜냐면 스토리에 뭐 특징 아무것도 없어. 그냥 회귀해서 존나 싸워서 영웅이 되는 건데 문제는 그림을 너무 잘 그려가지고 표현이 개쩔어서 이거는 그림으로 뚫고 나간.
강해지고 어 이거 너무 잘 그려요. 맞아요.
그러니까 음악을 음악은 너무 구린데 노래를 존나 잘해서 뚫고 나가는 약간 그런 뮤지션 같은 느낌.
어 그렇네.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게 이게 그 가장 히트했고 사실 저는 이거보다는 전지적 독자 시점 그게 저는 더 오지고 거기는 더 이제 신화나 막 이런 쪽까지 가면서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요즘에 이런 말 쓰나 양판소?
맞아요. 아, 아 맞아요. 그거는 맞아요.
양판소 소설이라고 양판소 판타지 옛날에 판타지 맨날 킹왕짱 드래곤까지 나왔잖아요. 그 투명 드래곤.
투명 드래곤.
뭐 어쨌든 개소리였고요. 다음에는 제가 발표해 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2023 올해의 글이 맛있는 인스타그램 계정 카타오모이 와 이거는 이제 경합을 굿즈 매거진이랑 매우 경합을 했는데 굿즈 매거진은 재미는 없었어요.
아!
<laughs> 정보는 아주 알찬데 재미가 없어서 카타오모이라고 성수동에 있는 LP바예요. 근데 거기 사장님이 글을 너무 맛깔나게 써가지고 꼭 한번 들어가서 읽어보시기를 추천하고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기가 어려워서 그 점이 좀 별로니까 별점 때려주십시오.
저희 잡지 같이 만든 친구, 편집장 친구의 글적인 롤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 누구냐면 서페라 장현수예요.
저한테도 그렇고. 네.
아 뭐야
진짜 거- 미치신 것 같아요.
어, 글을 너무 잘 써요.
정말.
배운 것도 많은데 품위도 없는.
윤기지.
이거 원래 배운 게 많으면 품위가 있어지거든요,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근데 품위가 없고 못생겼고 배운 게 많아서 쓸 수 있는 글.
아.
못생겼다는 건 좀 그렇죠.
근데 얼굴 띄워주세요. 진짜 못생김. 진심임. 오케이. 자, 자 다음. 네.
저는 2023 올해의 행동.
두구두구두구 행동?
네, 행동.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인공은
무한 밈 공유.
무한 밈공유. 아, 아,
네. 아, 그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단체 채팅방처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서로 밈을 그냥 계속 보내거든요. 근데 아무도 밈을 안 봐요. 서로 보낸 거를.
음,
진짜 어지간하지 않아서 안 봐요. 근데 알면서도 계속 보내요. 서로 그걸. 근데 그건 저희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걸 꼬집은 그걸 풍자한 밈 영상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게 되게 웃겼어요.
아,
이거 최악의 행동 아닌가요? 무한 릴스 공유 이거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아, 이-
아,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계속 정치 유튜브 보내는 거랑 비슷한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오.
아무도 읽지 않아 수요 없는 공급.
아, 아, 아,
근데 그걸 서로 계속 알고 한다는 게 그리고 그걸 세계 사람들이 다 하고 있다는 게 좀 웃겼어요.
어, 아 세계 사람이 하는구나. 근데 저희 아빠 요즘엔 안 보내요. 옛날에 윤석열 뽑을 윤 윤석열 윤석열 아, 아 이건
이석철. 박재진의 정답인데.
아니 내가 진짜로 윤석철님이 여기 앉아가지고 얘기하다 나도 모르게 뭐 윤석열이라고 얘기한 거야.
네.
근데 자기 생각보다 그렇게 말이 불려서 빨리 이 정권이 이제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정치색이랑 상관없이 그냥 이름이 헷갈리는 건 싫으니까.
그렇죠.
뭔 개소리라는 거야, 씨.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 차례죠. 2023 올해의 넷플릭스 컨텐츠 두구두구두구두구 데블스 플랜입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어렸 그 그걸 좋아했어요. 지니어스 게임.
아, 네.
지니어스 게임 여기서 다 봤을 거예요. 네, 그 지니어스 게임을 본 사람은 데블스 플랜 안 볼 수가 없는데 지니어스 게임 같은 거는 한 방에 딱 해서 찍어야 되는 거라 어떤 타이밍이나 우연이나 관계나 이런 게 다 아다리가 맞아야지 극적인 장면이 나오고 아니면 별거 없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자연빵으로 너무 극적으로 기가 막히게 나오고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었고 플러스 괴도라는 캐릭터가 정말 제가 그 정종현 PD의 대부분의 작품을 봤는데 정말 신선한 캐릭터다. 인본주의와 사회주의를 합친 방향.
음,
대부분은 편을 먹어서 이 게임을 이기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모두가 일정 스테이지까지 다 같이 가는 그림을 그리려고 했어. 말이 안 되잖아. 이 게임은 이미 룰상 떨어지는 게 있는데 근데 거기서 그런 형식을 실험했다는 게 네.
네.
발표해 주시죠.
어, 2023 저의 올해의 넷플릭스 컨텐츠.
어, 배틀이잖아. 야 이거는 합의했어야 된 거 아니야?
갑자기 듣고 생각났습니다.
아 해줘요. 아 이거 없어?
네, 없어요.
어 오케이 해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플루토입니다.
아 플루토. 제 경합의 플루토였어요.
아!
근데 안 봤어요.
저 솔직히 말해요. 2화까지 봤어요.
아, 뭐야?
아.
그럼 플루토 몇 화라고 해주세요 그냥.
이미 충분해요. 이미 충분해.
어 아니 플루토는 저는 우라사와 나오키의 만화책이 엔간하면 가지고 있거든요.
2화까지만 해도 충분해요.
근데 플루토는 안 봤는데 그냥 GOAT야. <laughs> 야 이게 2023년을 살아가는 방식이야.
맞습니다.
왜 좋아요?
저 일단 우라사와 나오키를 매우 좋아하고 근데 제가 우라사와 나오키가 단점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단점으로 지적받는 게 그 사람도 양현순처럼 떡밥 회수나 아니면 뒤로 갈수록 힘 빠지는 거 그거잖아요. 근데 저는 현실에 있는 많은 이상한 사건들이 실제로 그런 식으로 해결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서 극적으로 따당 이게 해결책이야 라고 나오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플루토는 원작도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굳이 찝는 흠결도 없고 그냥 한, 한 스토리 한 스토리가 되게 눈물 바다예요.
어.
눈물 바다.
2화까지 보셨다며요?
그냥 눈물 바다.
너 만화책 얘기하고 있는 거야?
2화, 2화까지가 이제 눈물 바다.
아, 눈 봐.
3화도 아마 눈물 바다 예정.
아,
예정.
예정. 제가 경합했던 만큼 매우 치열한 것이었고 저는 매우 인정합니다.
음.
안 봤다며요?
<laughs> 조용히 해.
뭔 소리야 이거?
자, <clears throat> 저는 그러면 이제 올해 인물로 가겠습니다.
음.
이승규.
2023 올해의 게임 잘하는 아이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르세라핌 홍은채 축하드립니다.
저는 피디님 표정이 좀 그 띠껍네요.
아, 나 눈 아니 아니 저기 신경 쓰지 마세요.
아 네네네. 아니 와 홍은채 씨가 중학생이잖아요.
그래요?
얼마 전에 르세라핌이 오버워치 OST 작업하고 이제 스킨도 막 르세라핌으로 나오고 그랬는데 그거를 기념하는 뭔가 유튜버들이랑 게임을 했어요.
음. 네.
은채님이 그걸 하는 게임을 하는데 와 진짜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게 지금 어린 친구들한테는 저 늙었으니까 어린 친구들한테 게임이 기본적인 거구나.
음.
마치 저는 키오스크 쓰는 게 별로 문제가 없는데 어르신들은 키오스크를 쓰는 게 되게 어려운 것처럼 그런 것처럼 어느 순간 게임을 못하는 사람들이 도태될 수도 있겠구나.
음.
왜냐면은 나중에 이제 AI나 전자기기의 발전이나 이런 걸 할 때 그 인터페이스가 게임과 비슷할 확률이 되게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요즘엔 다 망했지만 메타버스라는 것도 그냥 원래 하던 게임이랑 똑같은 건데 그냥 담론이 갑자기 이상하게 튀어나오면서 그거 나라에서 돈 투자하고 이런 거지.
그쵸. <laughs> 맞아요.
그냥 그냥 하던 거 똑같아.
맞아요.
20년 전에도 했어.
네. 와우.
울티마야 온라인에서 했다고.
울티마 온라인.
어쨌든 그래가지고 게임을 여러분 좀 하십시오. 결론. 그래서 홍은채 축하드립니다. 다음 부분은 소개해 주세요.
저는 이제 남은 것이 몇 개 없는데
네.
올해의 중고거래.
아씨.
2023 올해의 중고거래 주인공은
올해 중고거래 나이키 브루인입니다.
나이키 브루인. 브루인이 뭐야?
블레이저랑 비슷하게 생긴 발목 높은 모델인데 SB 라인인데 산 과정이 제가
어, 네.
본인 얘기예요 지금?
제 얘기예요. 이걸 산 과정이 제가 중고를 많이 사는데 번개장터도 그렇고 후르츠도 그렇고 그런 데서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 요즘은 무지성으로 사고 싶은 브랜드랑 사이즈만 쳐서 검색해요. 나이키 275 이렇게 검색한 다음에 그 바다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계속.
그러다가 제 너무 마음에 들면 사는 거야.
네, 그, 그럼 사는 거예요.
어,
아무튼 요즘 그런 식의 패턴으로 사고 있는데 거기서 제일 성공한 신발이었습니다. 검은색 밑창에 빨간색 신발인데 일단 신발끈이 약간 광택감이 있는데 탄성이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나중에 찾아보니까 어떤 트랜스젠더 스케이트보더랑 나이키랑 협업한 모델인 거예요.
어, 그래.
아티스트로도 활동하는 분이시고 그래서 어 그래서 어, 매우 흥미롭다.
아, 정치적 올바름까지 잡았군요. 와.
그래서 아,
근데 진짜 좀 걱정이 되네요, 회사가. 이렇게 무지성인데 같이 일해도 되는 건가? <laughs> 아까 밈도 무지성이었잖아요. 괜찮죠?
아 그럼요.
괜찮겠죠, 대표님?
회사에서는 이제 넣고 밖에서는 빼고.
아, 아 지성을? 아, 오케이. 그러면 제가 두 개 연달아 해볼게요. 자, 2023 올해의 dread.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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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에조 축하드립니다. 에조. 이거는 김오키 형이랑 아주 치열한 접전 끝에 에조가 수상하게 됐고요.
음.
선정 이유는 저랑 그래도 조금 더 친한 것 같습니다.
뭐 작년에도 작년에 dread도 해주고 재작년에 dread도 해주고
아 작년에 오키 형이었어요.
이유가 뭐였나요? 작년 더 친하게 지내셨나요?
아니 아니 오키 아니 친한만이 기준은 아니니까 오키 형이 조금 더 섹시했어요 그때는.
음. 음.
올해는 근데 영화도 막 찍으면서 너무 인텔리해져서 올해 dread로 삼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아하. 아하. 음.
오키 형님 또 분발해 주세요.
dread는 좀 무식해야 되나요?
옥형 존나 똑똑한 미친놈아.
근데 왜 올해 dread로 애조형을 꼽으면서 김옥희 씨는 똑똑하다고 했냐고요.
아 애조 무식함.
그 그게 선정 기준이란 거잖아요.
아니야 근데 그 dread랑은 상관없이 그냥 애조가 무식함.
예, 뭐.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뭐. 아 지금 무지성이에요.
예, 예.
아 무지성 맘대로 어워즈로 바꿀까?
어, 그 차라리 그게 더
무지성 맘대로 어워즈 어때요?
예, 뭐.
당위성이 맞지 않나.
그럼 이제부터 23년 무해 <laughs> 아니 몰라.
이게 뭐야.
그, 그 거기다 쓸 때 그렇게 쓰자. 뭐야 무지성 어, 맘대로 어워즈.
예.
네. 다음 올해의 나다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영지 이영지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영지님은 정말 내가 나답게 산다는 게 사회 속에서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매력적인 사람이 자기가 자기답게 살면 거기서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서태지 이후에 이제 새로 나타난 문화 대통령이잖아요.
Culture president.
그 culture president 그, 그 부분에서 되게 공감해요. 이제 새로운 시대 문화 대통령의 자격이 있으시다. 아주 만족 좋고 네 그렇습니다. 혹시 음악 하는 게 아이디어가 떨어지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 그리고 경합으로 이태훈 기타리스트였습니다.
오.
이태훈 기타리스트를 하면 형평성이 너무 친해서 안 맞을 것 같아서 그 네.
근데 이거 지금 한국에서만 고르는 거예요?
아, 내가 그 뭔 건데 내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한국밖에 몰라.
아, 예.
아야.
아, 그 피디님은 그 만약에 나다움 상은 누구 주고 싶으세요?
어, 퍼렐 윌리엄스가 아닐까?
오.
퍼렐 윌리엄스라 그렇게 고급스러운 사람이 나온다고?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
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상의 품격과는 좀 안 맞아서.
도널드 트럼프로 할게요.
오.
오. 그건 나다움.
어.
음.
어, 아 근데 그 사람 아, 그 맞는 것 같네. 아, 그 공동 수상으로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글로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올해의 아이돌
2023 올해의 아이돌 두구두구두구두구
기준, 기준, 기준.
기준이요?
예.
기준 어, 기준 우리
그냥 제 마음입니다만.
어,
브랜드 내가 아는 브랜드인데 어쨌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인 QWER 아 춤추는 아리야 아.
제 마음입니다만 QWER입니다. 박수.
아 정말 멋있는 아이들이 많았는데 민종 씨의 기준이라면 씹덕이니까 QWER이 맞아요. 저는 문화적으로 김계란이 비어있는 부분을 잘 파고들었다.
맞아요. 사실 김계란 씨한테 주는 거예요, 이거.
아 김계란 씨 축하드립니다.
생각보다 차트에서 너무 성적도 쭉쭉 올라가고 50위권까지 간 것 같아요 멜론 기준으로.
몇 위까지 갔죠? 오.
어지간한 아이돌들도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고 그냥 제가 원래 좋아하던 그 인물들이기도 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 맨날 집에서 컴퓨터 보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그 허공에 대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 안 보이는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항상 자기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이 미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점점 마탱이 간다.
네, 그래서 자꾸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계속 건강한 활동하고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하고 이런 걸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김계란이 어떤 바람 같은 걸 한번 넣었던 것 같아서 좋게 생각하고 아예 그렇게 애들을 모아가지고 하는 것도 뭐 국소적이긴 하지만 보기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멜론 52가 되게 의미 있는 게 사실 원래 메인 타겟들은 다 유튜브 뮤직 쓸 거예요. 멜론은 지금 점유율도 많이 낮아지고 어린애들이 많이 쓰지 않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도 52 했다는 건 유튜브 뮤직에서는 훨씬 더 유의미한 결과 나왔을 거고 지금 유튜브 뮤직의 점유율이 제가 알기로 80%대로 알고 있거든요. 70% 80% 그랬던 것 같은데.
말로 하셔도 돼요.
50%면 50%. 아 50%예요? 어? 어. 내가 들은 데랑 다르구나. 근데 50%면 엄청 큰 거죠.
그쵸. 시장 절반을 먹고 있는데.
절반을 먹은 건데. 그래서 어쨌든 멜론 50기까지 간 건 되게 고무적이고 예를 들면은 초단이나 마젠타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에서는 이제 좀 너무 야한 옷도 있기도 하고 엄청 빡센 데까지는 가지 않지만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그 라이즈인가?
어? 아,
그 남자 아이돌이랑 했을 때 팬들이 엄청 챌린지 했던 걸 욕을 했어요.
네, 맞아요. 챌린지 있었을 때.
근데 저는 양쪽 마음이 다 이해가 가고 서로 감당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문화가 또 그렇게 만나는 거니까 그- 그런 지점들이 돈은 많이 벌지만 음지였거든요 분명히.
그쵸.
특히 마젠타는 되게 오래 했고 초단이가 요즘에 나와죠.
그쵸.
그게 좀 이제 양지로 올라오면서 일으키는 불협화음들 같은 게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재밌었어요.
네, 맞아. 딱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트위치가 이제 문을 닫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뭐, 뭐가 문제냐면 아 이거 고소당할 수도 있는데 할까?
아니요.
어, 알겠어요. 고소당하기 싫군요.
예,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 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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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올해 당.
올해 남
아, 웃다가 <laughs> 마음대로 웃지도 못해요.
나머지 남은 거 패션이에요 혹시?
아니요, 전 이제 패션, 뭐, 전 끝났습니다, 이제.
아 끝났어요.
네, 뭐 없습니다.
아 준비가 부족하네요.
지어내서 해요, 그냥.
그래요.
알겠습니다.
올해의 상사.
올해
<laughs> 씨발 난 아니야.
와, 미쳤다리.
자, 저 패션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올해의 바람막이 두구두구두구두구 팝 트레이딩 컴퍼니의 오라클 자켓입니다.
어.
축하합니다.
팝 트레이딩 컴퍼니라는 네덜란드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인데 요렇게 여기 비닐로 해가지고 여기 로고 안에 들어가 있는 바람막이가 있어요. 저는 저는 한 4개 있어요.
그거 혹시 본인이 산 거 아니에요?
색깔 다르게.
아이씨.
그게 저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생각해서 모를 것 같아서 경합한 브랜드.
코롱.
아 아닙니다.
이 카테고리에서의 바람막이, 베일런스.
네.
아, 안 사셨, 안 사셨구나.
아 그건 아니에요. 어, 베일런스는 아니고 그 아니 아니요 그 아크테릭스의 바람막이 기본빵 맨날 많이 입는 거 그거랑 되게 이제 경합을 했는데 아크테릭스 바람막이 진짜 많이 입잖아요.
파플? 기본뻥. 네.
근데 이거는 이승준이 또 하는 거니까 또 팝 트레이딩 컴퍼니를 얘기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 오라클 자켓. 네.
음, 저한테 올해, 올해의 브랜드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트레이딩 컴퍼니.
아 올해 브랜드기도 했군요.
네.
그래서 이제 슬슬 또 흥미가 떨어져 가요.
맞아요.
힙스터 새끼라서 이게 제가 홍대병이라고 하잖아요 대충.
질, 질려버렸어. 가, 가시죠.
2023 올해의 유머러스한 패션 브랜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지앤아트 축하드립니다.
이지앤아트의 옷 중에 자켓이랑 바지가 셋업인 게 있어요. 근데 자켓에 팬츠라고 써 있어요. <laughs> 그리고 바지에 자켓이라고 써 있어요. 와 이거는 저는 그냥 유머로 치면 아재 개그라고 생각해요. 근데 옷의 퀄리티가 너무 매력적이고 옷이 디자인이 좋다 보니까 아재 개그가 그러니까
음. 뒤샹이 돼버려.
오, 야.
누가 뭐라고요?
뒤샹이 돼버려요.
아니에요. 아트까지는 아니고 4세대 아이돌이 아재 개그 하면 너무 이쁘고 귀여운 것처럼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이돌이 하는 아재 개그 같았다.
아재 개그.
그게 저의 이번 이지앤아트 셋업에 대한 어워드 평입니다.
음. 음.
어, 나 너무 학식 있는데?
아씨.
이거 괜찮겠어? 아, 이거
오, 올해 밥맛 없는 상 사람.
멘트? <laughs> 나 학교 회사에서 맨날 이런 얘기하는데.
재밌어요.
네.
씨.
<laughs> 자, 올해 사회생활.
아, 재밌어요.
부족함.
2023 올해의 이승준이 가장 마음에 드는 쇼핑. 두구두구두구두구. 아티피셜의 후드입니다. 온스테이지 편에서 입고 있던 네이비 후드 그거거든요. 그건데 미국 브랜드예요. 미국 브랜드인 것 같아요. 확실한 확신은 없어요.
형 잘 모른다 그러지 않았어요?
나 잘 몰라요. 그 알아왔어요. 그 핏이 그 옛날 칼하트 빈티지 핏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 핏이 내년부터 이제 엄청 유행할 거예요. 가지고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데 어쨌든
회사 사람들도 다 탐냈잖아요.
맞아 회사 사람들 다 탐내고 이거는 손꼽힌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아 진짜요?
어, shout out 손꼽힌 사람 이름이고요. 마케터입니다. 되게 멋있는 분이에요. 네. 그래서 뭐 아티피셜 축하드리고요.
아,
네 마지막 2023 올해의 후원 두구두구두구두구 뉴웨이즈 빌더 와 뉴웨이즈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뉴웨이즈라고 제가 저번에 들었잖아요. 정치 플랫폼 정치인. 근데 거기가 어쨌든 비영리 단체니까 수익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후원으로 이제 회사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올해 이제 후원을 막 받았어요. 또 후원을 하면 후드랑 모자를 준다는 거예요.
음.
제가 또 누굽니까?
굿즈 매니아.
굿즈 매니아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진짜.
돌발 행동.
아니야, 내 옷장 찍지 마.
뭐야? 그럼 왜 열어놨어?
아니 여기 이 뉴웨이즈 후드랑 티셔츠 양말도 주셨는데 양말은 귀찮으니까 한번 드릴게요. 이거 존나 크, Love Politics 저희 아 저희 아빠 주려고.
진짜 멋있네요.
메이커 왜 이래?
올해 담.
오늘 뭐야 진짜.
아니 너무 웃긴 게 오늘, <laughs> 오늘 여기 온다고 택시 타고 오는데 이게 졸라 아우 아우 아파 어, 졸다 아우 아파 이렇게 하면서 왔대요. 아, 진짜 고마워요 선정희 의원님.
아닙니다.
개소리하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아빠한테 줄 거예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빠가 쓰면 진짜 아빠가 경상도 출신이고 대기업 나오고 완전 그 수구 꼴통의 전형이거든요.
우와, 그, 안 돼.
수구 꼴통 틀딱의 전형인데 우리 아빠가 모든 정치를 사랑하라. 아버님께 아빠 또 이제 저희 유튜브 보고 계신데 아빠 선물입니다.
어,
아빠가 요즘에 그 더뮤지엄 비지터 모자 펄 때까지 써가지고
어,
음.
그래서 이 굿즈를 주니까 여러분 뉴웨이즈 빌더가 되십시오. 뉴웨이즈 빌더가 되시면은 이걸 받을 수 있어요.
아씨,
돈 줘! 그 사람들한테 너네 너네 가지고 있어봤자 뭐 술이나 먹겠지.
오, 씨.
음.
편집 안 할게요.
네, 안 해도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올해 무지성 네 끝났어요.
뭐야 끝났어? 오.
무지성 아, 아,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오케이.
없습니다.
무지성 아무 아무 아이씨 이게 입에 안 붙는다. 뭐였지?
무지성 어워즈.
맘대로 어워즈
한국 힙합 어워즈 해요 그냥.
안 돼요.
어차피 무지성인데 뭐.
<laughs> 안 돼. 아 그 그래도 무지성 안에 지성이 있어야 돼요.
예.
네 어쨌든 진행을 해봤고요. 이거는 매년 조금 더 점점 규모를 늘려서 어느 순간 그 한국을 대표하는 culture awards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게스트.
아 올해의 게스트.
예.
하, 좆됐다 여기.
아 저는 빼주십시오. 어 미리 소방 쓰십시오.
어.
예. 편히 고르십시오.
올해의 게스트.
사실 기억 잘 안 나죠?
아니 아니. 저는 올해의 게스트는 이 양반보다 이명반 쪽에서 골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음.
올해의 게스트는 그래서 누군데?
조회수 조회수로 가요. 에어 에어 1등이요.
아 에어에어 아 에어에어님 축하드립니다.
올해 유튜브 PD.
올해 유튜브 두구두구두구두구 김태형 PD님 아까 실했으니까 죄송하니까
네. 마지막 올해 사원 한번.
올해 사원
나 하지 말고.
나 <laughs> 아야 텔레포트를 내가 어제 넣으면 안 돼. 혼나.
어.
저는 힘이 없습니다. 전 노예입니다. 샌드백.
한번 물 떠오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만해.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올해 잘 보내시고 이거 올해 올라가나? 모르겠다. 내년에 봐요. 안녕. 야, 너 옷, 같은 날 아니라서 하냐고 옷도 갈아입으라고.
아 맞다 맞다.
같은 날 아니라서 옷도 갈아입으라고 하는 것도 이럴래?
아니 누구신데요? 누구 유명재 유명재가 게스트로 왔어.